네, 안녕하세요. 은하입니다. 자, 오늘은 저번 디케이드 이 라이더 워치에 이어서 조금 더 큼직한 라이더 워치를 소개해볼까 합니다. 바로 지오 라이더 워치 2입니다. 자, 앞에는 지오 라이더 2 폼으로 되어 있고요. 여기 부서져 있고 찢어져 있고요. 라이더 워치 되어 있고 뒤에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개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느 쪽으로? 왼쪽으로 하려고 했는데 이렇게 돼 있네. 그럼 오른쪽으로. 뚜루룩 뚜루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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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뚜루루. 자, 이렇게 나옵니다. 그리고 폼은 이렇게 좋게 나오고 얘도 똑같이 끼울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. 뭐 설명서는 딱히 필요가 없으니까 넣어두도록 하겠습니다. 굉장히 라이더 워치가 거의 2배입니다. 풀풀 레비탱크랑 비슷한 그런 거고요. 오, 원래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ZO2입니다. 두 번.
라이드워치 2로 파워업 왕이 되겠다. 가면라이더 지오 2.
참 뭐라 많이 기네요. 라이더워치 2로 파워업 왕이 되겠다. 가면라이더 지오 2 이럽니다. 그리고 다시 한번 누르면 ZO2라고 다시 내려집니다. 한번 이걸 돌리면은 분리하면 이렇게 됩니다. 자, 그럼 이걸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위험한 건 치워두고요. 네, 뭐라 했는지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가면라이더, 라이더 타임, 가면라이더, 가면라이더, 지오, 지오, 지오 2입니다. 뭐, 별로 다를 게 없습니다. 만약에 얘는 사운드가 안 들리거든요. 하나만 넣었을 때 어떻게 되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.
똑같네요. 그리고 사용을 다 했을 때는 그리고 네, 똑같습니다.
여러 가지 가면라이더로 변신하는 라이더는
안엔 이렇게 되어 있고요. 얘는 그냥 통입니다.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그럼 오늘 여기서 영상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가시는 길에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. 지금 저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안녕.